여친 구해요? 어디서 봤는데 아닌가?
네온 안녕?
네온이 여자친구 구한다는데?
안녕 안녕?
안녕.
나 기억 안 나?
너 누군데?
뭐야, 둘이 무슨 사이야?
저희 사귀는 사이예요.
근데 여친을 구한다고?
뒷변 사 개월 필요해서 못 받고.
아, 그러니까 여친 구해요라고 하고서 이제 다녔다가 제트라는 여자친구를 구한 거예요?
어. 어. 맞아 맞아.
저게 가능한 거였어?
네? 아, 제가 또 워낙 잘생겼으니까.
잘생겼으면 여기서 여친 구해요를 안 적어놨겠지.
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.
아, 까탈스럽다. 약간 나 비싼 남자다.
<laughs> 아니요.
나 기억나?
저기 아니야? 저 어센트였나?
맞아.
어, 이걸 기억하네?
그래.
기억하잖아.
아, 어떻게든 양아치 쓰레기로 만들려고 그랬는데.
그거도 안 되지? 거기 안에 있을걸?
없으면은 네오님 내 거. 어, 네오님 제 겁니다. 이제부터.
안 돼.
네오님 이제부터 제 거예요.
예?
뭐래.
아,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저 컴퓨터에서 그 계란 끓이는 소리 나거든요?
계란을 끓인다고?
이러는데요?
아니요, 그냥 제트님 가져가세요.
뭐였지?
예.
나이스.
내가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. 예. 어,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대신 제트님을 가져가 볼까?
<laughs>
<laughs> 왜 저래? 어, 좋아하는데 막?
들렸나?
이거 맞아 이거?
제트 에이스 하면은 내 전화번호.
어. <laughs>
뭐야?
어, 이걸 서울까지.
좋아하는데? <laughs> 뭐야 이거?
언제 저랬어?
남자면 되는 거였어 그냥? 아무나 상관없는 거야? 그런 거야?
아니야, 나 나름 그래도.
뭐라는 거야? 말이나 똑바로 해줘.
아!
<laughs>
조용히 해봐.
아, 근데 마이크 음질 되게 레드필드 같다.
누구?
마이크 필드.
레드필드가 뭐예요? 뭔데 그게?
네?
에?
맞아요?
뭐가 맞아요? 맞고 싶어요?
예? 야, 제트, 너 언제 남자친구 또 사귀었냐?
나? 나 그런 적 없어.
그랬지. 너 진짜 나밖에 없다고 하면서 왜 자꾸 딴 남자 사귀어 너?
<laughs> 나 그런 적 없는데.
너 며칠 전에도 딴 남자랑 바람피다 걸렸잖아.
아, 진짜 그랬어?
뭐야?
진짜 내가 나만
방금 방금 체임버 플레이 보고 놀았다. 이거 체임버한테 반했다 지금.
이번엔 저 남자야? 진짜 나쁜 년. 저러놓고 또 며칠 뒤에 아니야 자기야 내가 잘못했어 이러고 또.
<laughs> 아니, 아니 어디 드라마 보고 온 거 아니냐?
사투리가 늘 결같아.
<laughs>
자기야 딴 사람 사귀어봤는데 남는 건 너밖에 없더라. 나랑 다시 사귀어줄래?
저
맨날 이래놓고 또 며칠 뒤에 자기야 나 또 남친 생겼다. <laughs> 너 절로 강 이러고.
아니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네.
내 성을 퍼서 살
아니, 미치겠네?
가자 보여주자.
이겼다, 이겼다.
필드네?
뭐라고요?
와, 개 잘하는데?
또 또 또 딴 남자 보고 있지. 또 또 또 또. 또.
야, 우리 제트 아무 잘못 없거든? 이 자식이 말이야.
조용히 해봐.
아, 레이나.
그만 떼고.
내 목소리 말해.
<laughs> 그만.
떼지 말고 지금 어 들어봐. 얘가 또 어 어 어 어제 또 세 명이나 갈아치우고 또 또 또 또 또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?
그거 망상 아니냐, 그 정도면?
쌍놈 자식.
<laughs> 그냥 망상인 것 같은데. 저런 남자 만나지 마요, 제트님.
이런 매력에 빠지는 거야 여자는.
어, 잠만, 잠만.
어, 확실한 거야?
어?
수고했어요.
아.